공직자 공의의 정의 회복을 위해서 공동회장님이신 김경묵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.
할렐루야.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을 우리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. 특별히 이번에 세운 대통령 하나님께서 복 주옵시고 붙들어 주셔서 정말 이 나라가 반드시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대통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백만 공직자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공의를 세우며 특별히 이 나라에는 좌파도 우파도 모두가 다 똑같이 세금을 내는 가운데 있사온데 아버지 한쪽으로 치우치게 하게 하지 마옵시고 정말 골고루 혜택이 들어가고 국가가 부강하며 부조리가 없어지며 대한민국 세계에서 힘을 실을 수 있는 귀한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위정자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. 특별히 그래야 대한민국에 또한 사만 오천 교회가 힘을 내어 세계를 향하여 복음 전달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옵시고 지저스 나라 살리기 운동본부 우리 특별히 주록자 목사님 함께해 주옵시고 또 우리 대표장 되시는 우리 신홍 목사님 능력으로 충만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